오는 시월 이십일일부터 아파트 주민이 경비원에게 차량 대리주차나 택배 세대 배달 등의 허드렛일을 시키는 것이 금지됩니다. 지난 구일 국토교통부는 공동주택에 근무하는 경비원이 경비 업무 외에 수행할 수 있는 업무 범위를 정하는 내용 등을 골자로 한 공동주택관리법 시행령, 시행규칙 개정안을 마련해 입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경비업법은 공동주택 경비원에게 경비 업무만 허용하고 있으나 실제 경비원들의 업무 등에는 맞지 않으며 오히려 일부 단지에서는 경비원들이 허드렛일에 시달린다는 지적이 제기돼 당정은 작년 공동주택관리법을 개정, 경비원이 예외적으로 더 할 수 있는 일을 시행령에 명확히 정하도록 했습니다. 개정된 공동주택관리법과 하위 법령을 오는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를 위반하고 지자체의 시정명령까지 무시하는 아파트 주민은 최대 일천만 원의 과태료를 물게 됩니다. 시행령은 경비원이 고유 경비 업무 외에 할 수 있는 일로 청소 등 환경관리, 재활용품 분리배출 정리, 단속, 위험, 도난 발생 방지 목적을 전제로 하는 주차관리와 택배 물품 보관 등의 업무로 한정했습니다. 이외의 일은 아파트 주민들이 경비원에게 시킬 수 없습니다. 해당 업무들은 전문가와 노동계 등의 의견을 수렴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대리 주차와 택배 물품 세대 배달, 개별 세대 재활용품 분리 배출 등 개별 세대 및 개인 소유물 관련 업무는 오는 시월 이십일일부터는 경비원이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경비원이 시행령에서 정한 업무를 모두 수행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별 여건을 고려해 경비업 도급계약서나 근로계약서 등에서 정한 업무를 하면 됩니다. 거꾸로 근로계약서에서 경비원에게 시행령이 정한 범위 외 일을 맡기는 내용을 넣었다 하더라도 경비원은 시행령이 허용한 업무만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반 시 경비업체는 경비업 허가가 취소되고 입주자 등에게는 지자체가 시정명령을 내립니다. 미이행 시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사들이 보도된 뒤 네티즌들은 법으로 정해지기 전에 당연히 경비원분들이 안 해도 될 일이었는데 얼마나 문제가 되면 법으로까지 정해지냐, 저렇게 해도 법 무시하고 갑질하는 사람들 있을까봐 그게 더 걱정된다, 이제 신고하면 해고한다고 협박할 것 같다. 진짜 갑질하는 사람들 너무 많다. 얼마나 갑질이 많으면 저렇게 법으로까지 만들어야 하냐. 인식 수준이 처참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최소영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